네, 반갑습니다. 2020년도 얼마 안 남았네요. 올 한 해 참 탈도 많고 말도 많고 많이 힘드셨는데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한 해도 건강하고 좋은 일들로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안성시 양성면 삼암리라는 곳에 위치한 농림지역 내의 답 토지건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예, 본 토지는 최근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그 고삼면, 바로 밑에 동네에 위치한 양성면 쪽에 위치해서요. 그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쪽 또 보다 가까운 토지로서 상당히 추가적인 개발 내지는 뭐 지가 상승의 압력을 받는 그런 지역의 배후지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뭐 일단 자세한 내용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격 먼저 살펴드리면은 평당 22만원에 매매 의뢰가 들어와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 SK 하이닉스 먼저 잠깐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제 고향이 또 이 원삼면 여기 그 고당리라고 여기 이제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곳이 제 고향이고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그 인접하고 있는 이쪽에 보시면 원삼 IC가 이제 문촌리 지나서 생기는데요. 이쪽이 바로 이제 고삼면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처인구 원삼면 쪽 SK 하이닉스 예정지와 접하고 있는 이 옆에 쪽 하단 또 밑에 쪽에 고삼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행정구역상 안성이고요. 이쪽은 이제 처인구 원삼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성시 고삼면 쪽 그 밑에가 양성면, 본 물건지가 있는 양성면 쪽인데요. 이쪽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지가 상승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 물건을 보시면 더욱 이해하시기가 편하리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이제 고삼면으로 와서요. 예, 그 고삼면 이쪽에 SK 하이닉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고삼면에서 본 물건지 찍어 보면은 직선거리 7.46km, 28분 자전거로, 도보로 1시간 50분 거리 정도 되는데, 차량으로는 뭐 여기서 여기까지 한 15분에서 20분이면 아무리 뭐 우회도로로 온다 해도 도착이 가능하겠고요. 본 물건지는 이제 양성 시내 쪽에서는 위치가 남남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원곡이고요. 안성시 북쪽이 되고 있고요. 토지 시장은 최근 안성 같은 경우는 안성시 북측과 서측이 이쪽이 뭐 보개면 쪽, 보개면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건지 이제 모습인데요. 상당히 그 물건지가 굉장히 그 물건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이 임야 배산 임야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그 농로가 있고요. 여기 구거가 있고, 그다음에 물건지 양측으로 상당히 그 넓은 도로, 농로나 통행로 치고 넓은 도로가 두 면에 걸쳐서 위치하고 있는 이 코너 자리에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복토를 해서 여기서 뭐 이만큼 주말 농장으로 쓰든지 뭐 농막을 지어서 뭐 농업행위를 하셔도 되고, 추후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뒤쪽에 산이 있어서 또한 굉장히 안정적이고 모양도 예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은 보시겠는데요. 양성면 삼암리 되겠고요. 개별 공시지가 35,500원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3.3을 곱해야지 평당가가 나오겠죠. 평당가 10만원대 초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계법상 농림지역이고요. 농업진흥구역이고, 성장관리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기타 특별하게 제한되는 행위는 토지이용계획원상 없습니다. 지금 필지의 모습은 영역은 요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구구 하천이고요. 네, 도로 아까 말씀드렸던 양측 도로가 교차하고 있는 부분이 여기고요. 네, 여기가 이제 물건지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위성사진인데요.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삼암리 마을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한천이라고 이쪽에 꽤나 넓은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안성 시내 쪽에서 쭉 흘러서 그 안성시 마정리 쪽으로 지나가서 안성천과 합류하게 되고요. 지금 본 물건지가 여기니까 여기 지금 산이 아까 보신 산이 있고 여기 이제 천이 있고, 배산 임수 형태의 아주 양호한 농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는데요. 안성시 양성면 삼암리에 있는 토지, 배산임수형 토지 매매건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이쪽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평당 22만원, 총액은 22만원에 1270평이니까요. 2억 7,900이 액면가가 되겠습니다. 가지고 계셔도 좋은 땅이고요. 개발행위는 안되지만은 일단은 농업용 개발행위는 가능한 땅이니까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